먼저 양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당초 많은 내빈들을 초대해 시상식을 개최코자 했으나 코로나19 재확산 여파로 부득이하게 조촐하게 시상식을 진행하게 된 점 다시 한번 너그럽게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시상식을 시작하기에 앞서 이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해 참석해 주신 내빈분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제주일보 신춘문예를 주관하고 있는 수필 오디세이 발행인 겸 문학평론가이신 안성수 명예교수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어서 수필 오디세이 편집장이신 김순희 수필가입니다. 다음은 제주일보 오영수 회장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어서 제주일보 고경업 전략사업본부장 겸 논설위원입니다. 마지막으로 제주일보 고창현 총무국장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본사가 주최하고 수필 오디세이가 주관한 2022 제주일보 수필
안녕하세요. 이게 제 얼굴입니다. 근데 저는 신춘문예 당선이라는 꿈 같은 현실에 지금도 오한이 벙벙합니다. 그리고 내가 과연 이 신춘문예 당선이 맞는지 제가 우리 편집장님께 여쭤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뭐 신문에도 나고 뭐 그 신문도 대문짝 만하게 났더라고요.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새해 첫날 또 등단의 기쁨을 안겨준 제주일보 관계자님들과 부족한 글 뽑아주신 심사위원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마스크 벗으세요.
아, 예. 그 다음에 또 저기 우리 김혜주 선생님이 열정적으로 가르쳐주시고 또 지도해주신 이렇게 달려와준 분들에게도 감사드립니다. 제 글은 아직 그 곰삭지 않은 겉절이처럼 글씨를 열심히 살려서 따뜻하고 좋은 글을 쓸 수 있는 사람으로 열심히 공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방금 소개받은 수필 오디세이 발행인 안성수입니다. 당선작에 대한 심사평은 지난 제주일보 1월 3일자에 크게 보도가 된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당선작에 대한 심사평은 약하기로 하고 대신 당선자의 앞날을 위해서 몇 가지 당부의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이 당선자 정의양 씨에게 진심 어린 축하를 드립니다. 이번 신춘문예는 총 412편의 작품이 올라왔습니다. 가작 당선자 웃는 남자는 3주 동안 꼼꼼하게 진행된 공정한 심사를 통해서 뽑힌 작품입니다. 따라서 이 작품의 주인공인 정의양 씨에 대해서는 대단한 잠재 능력과 발전 가능성을 지닌 작가로 평가하고자 합니다. 그러나 이제 당선자에게는 더 좋은 작가가 되기 위한 전문적인 작가 수업을 해야 하는 과제가 놓여 있습니다. 그 말씀을 몇 가지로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는 수필의 그 바른 정체성을 탐구하는 그런 것에 좀 신경을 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수필의 정체성을 아는 것은 작가로서는 기본적인 의무가 아닌가 이리 생각합니다. 세속에서 떠도는 것처럼 수필은 철학적인 인식이나 미학적인 사유가 없는 순전 작품이 아닙니다. 지금도 아마 고등학교 교과에 있어서는 그렇게 가르치고 있는 것 같습니다만 수필은 소설처럼 상상력으로 꾸며 쓰는 허구적인 이야기도 아닙니다. 수필은 붓가는 대로 쓰는 형식이 없는 글은 더더욱 아닙니다. 그러므로 수필이 무엇인가를 깊이 있게 탐구하는 자세, 그게 바로 글쓰기의 기본입니다. 두 번째는 수필이 지닌 특수한 소통 능력을 개발하는 노력도 경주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수필은 자기 경험을 깊이 있게 통찰하여 깨달음을 체득한 뒤에 그 진실을 예술적으로 고백하는 관조의 문학이기 때문입니다. 수필은 작가의 자기 철학과 자기 정체성을 심미적으로 표명하는 문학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수필은 자기 삶의 심미적인 반추를 통해서 바람직한 삶을 찾아가는 수신의 한 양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수필이 지닌 이런 특성들을 개발하면 수필 문학은 머지않아 21세기 독자들을 영적으로 이끄는 핵심적인 문학 장르가 되리라 확신합니다. 세 번째 부탁은 수필에 대한 바른 이론과 핵심적인 창조 전략에 대한 공부도 깊이 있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바와 같이 수필가가 참 많습니다. 제대로 가르치는 것도 별로 없습니다. 그에 비해서 또 수필을 보고 나면 바르게 쓴 작품도 많지가 않습니다. 이런 의미에서 이런 부탁을 드리고 싶습니다. 모든 수필쓰기의 근본은 객관적인 수필 시학과 수필 미학을 바탕으로 이루어질 때 공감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특히 수필 창작의 세 가지 핵심 전략에 대한 체계적인 공부는 필수적입니다.
첫째, 소재의 철학적 몰입 통찰 전략을 탐구할 필요가 있습니다. 소재를 깊이 있게 보는 안목이 있어야 좋은 작품을 쓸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야기를 예술적으로 배열하는 미적 배열 전략에 대한 탐구도 필요합니다. 그냥 주먹구구식으로 쓰는 것이 수필이 아닙니다. 수필에 대한 와전, 잘못된 왜곡들이 우리나라의 수필계를 혼란에 빠뜨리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수필의 맛과 멋을 개성 있게 살려주는 문장과 서사 전략에 대한 탐구도 필요합니다. 이런 과제들을 깊이 있게 탐구하여 글을 쓴다면 앞으로 큰 작가로 대성하리라고 확신합니다. 영예로운 입상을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이제 당선자는 많은 독자가 지켜보는 문인으로서의 첫 출발점에 서 있습니다. 신춘문예 당선은 작가로서의 공인을 의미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지금부터 더욱 겸손한 자세로 열심히 공부하여 새로운 시대를 이끄는 역량 있는 작가로 성장해달라는 격려의 의미가 더 큽니다. 앞으로 열심히 노력해서 한국문학사에 남는 수필 작가로 대성하시길 빕니다. 끝으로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한국 수필문학 발전을 위해 신춘문예를 개최해 주신 제주일보 오영수 회장님과 관계자 여러분께 심심한 감사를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정부가 공고한 2022 수필 신춘문예에 위와 같이 당선되었으므로 이 패를 드립니다. 2022년 1월 21일 제주일보 회장 오영수. 가작 당선 부상은 상금 100만 원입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어서 수필 신춘문예 수상자이신 정의양님이 당선 소감이 있겠습니다.
아니, 그 아유, 네, 신경질은 그래 진짜 아프게 만들었네.